응. 잘하잖아. 옳지. 애들이 귀가 진짜 싫은가 봐요. 그때 귀
저도 싫을 것 같은데.
<laughs> 한번 한 이후로 이렇게.
38.4도요.
응.
네.
터보 청진 들어야지 주사 맞지. 롤리 너무 불쌍해, 롤리. 터볼라.
미안해, 터보야. 안 아픈 주사부터 하자.
가만. 응. 주사도 못 맞는 강아지가 어딨어. 아이, 롤리 잘해. 아, 아이 닦아. 아이 닦아.
아이, 잘해.
이거 봐, 너 맞는지도 모르잖아, 사실상.
너무 잘해. 진짜로 모르는 걸까요?
응.
참아주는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이거 케네코프는 맞을 때는 괜찮은데 맞고 나서 네, 흡수될 때 되게 아파하더라고요, 친구들이 보니까.
네. 커질 때 아파야. 괜찮아요.
잘 안 들어갔어요.
아파.
네.
아, 발톱
오, 흡수될 때 아플 텐데 역시 잘 참아.
아, 이 정도는요.
시상해, 시상해.
네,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요.
훌륭해, 훌륭해.
잘했어요. 아, 롤리야. <laughs> 알바이부터 발톱 깎아.
우리 차례 아닌데.
제 소리 지르는 거 들으면, 제 소리 지르는 거 들으면 더 무섭잖아. 솔직히, 그쵸? 아이고 이뻐, 롤리 잘해. 너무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저 시작했어, 시작했어. 알바! 어. 뒷발은 잘해, 뒷발은 잘해.
미안해, 잘하네. 알밤이가 이렇게 잘하네. 선생님은 다 해줘. 우리 알밤이가 잘하는 거. 알밤이 너무 잘하네.
알았어, 알았어, 알바. 알바.
진정해, 진정해.
가만. 응, 조금만 할게. 터보. 귀 거의 깨끗하다. 귀지 조금 나왔어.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아이, 귀지 조금 나왔어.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응, 엄마 아이, 가려. 아이, 가려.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아이, 가려.
떠나가는 사람을 잡지 마라, alright. 이 노래의 주인공은 bye bye. 이제 내가 가사 쓰지 아아를 마시며 일기장에 쓴 노래만 노래방에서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 누가 예술을 배우나 내 글씨나 빨주 노초파 NN드디파 그녀니가 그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쓸 이야기가 있을까.
아이, 가려워. 아, 알았어. 아이, 가려워. 아이, 안 돼. 발로 하면 안 돼. 엄마가 해줄게. 엄마 해줄게. 이제 약 발라줄게. 연고 발라줄게. 다시 누우세요.
코로나가 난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ready I gotta get on this 코크와 중식 위스키 얘기는 그만하시죠.
네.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한 번만. 마지막. 좀 이제 입을까?
앤디 장미셔 키스처럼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옳지. 아이, 밖에 두면 안 돼.
오늘은 내 곁에
응, 이제 그만. 다시 누워봐봐.
내일은 내일에
옳지. 반대로 누워야 되는데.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터보 반대로 누워야 되는데. <laughs> 애기야, 뒤집어서 반대로 누워야지. 응? 엄마 뒤집어줘? 애기야,
지구 반바퀴 돌고 내 옆자리 찾지 나이키 신고 제프키 착지 할아버지 시계를 찾기에 기분이 좋아 내 맘에 배터리를 차지해.
반대로 누워야지. 반대로 누워요. 아이, 터보 이쁘다.
해가 지면 외로운데 핸폰 화면은 차가워 내 불빛이 따뜻한 우리 동네 마침 열려있는 건 카페 뺐네. 어쩜 그것도 인연이야. 쓸데없는 의미 부여야. 좋아하는 걸 하면 다 행복할 거라 했지만 You ask me why I do what I do and I'm like 엄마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 뭐 26 되고 아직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이렇게 뒤집어서. 옳지. 이렇게. 되고 있어. 여기가 더 가려워, 그지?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보이는 지점은 자기 됐어, 됐어.
오늘은 내 곁에
다 됐어. 가만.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아이, 깨끗해. 아이, 깨끗해. 여보, 다 했어요. 다시 누울 거예요? 아하하이고. 아하하이고. 오늘 뷰티 데이인데 어떡해? 딴따란 따란 딴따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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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발톱 깎아야지요. 주세요. 각도가 너무 어려워요.
I've been working like a dog, day and night, trying to finish up this job and do it right. There's only a few things that a man like me needs, and Jesus whiskey, and you're right next to me, singing, hey, honey, coming home.
어머? 뭐예요? 발 왜 빼슈?
Gone so long, hey, honey, coming home to you. Said, hey, honey, promise please that you're gonna leave the light on for me. Hey, honey, I'm coming home soon. And know what we're gonna do. Heaven knows that you put your time into it. Hell of a woman's.